야, 그거 내 거잖아. 나는 궁을 안 배웠는데 네가 궁을 쓰면 어떡해 임마. <laughs> 야, 나도 궁이 없는데 왜 네가 내 궁을 써? 이거 아니잖아. 야, 나도 궁 배우면 궁대궁으로 뜨자고 임마. 저 양아치 아니야 저거. 아. 자, 아빠도 와. 아. 아니, 우리가 분명히 후픽인데 이렇게 아몬드 봉봉 한다고 올리잖아요? 아, 좀 난감해. 여기서 아몬드 봉봉 밴 안 하면은 저쪽이 살아갖고 가져갈 것 같고, 그렇다고 그거 생각해서 밴하면은 일 픽이 삐질 것 같고, 젠장아 이거 제일 문제야 이거.
The enemy is banning.
후픽일 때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아, 근데 아몬 밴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오픽 고민 중이다. 야, 너 총대매. 아, 오픽 빨리 총대매. 그렇지, 좋았다.
It is better to be
아, 총, 총대 좋았다.
The enemy is picking.
feared than loved, if you cannot both.
이런 거를 이제 총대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일 픽의 모든 욕을 오 픽이 먹으면 돼요. <laughs> 오 픽 서운할, 일 픽아 너가 서운할 수 있어. 서운하면은 오 픽한테 풀어. 우리 죄 없어. 오 픽이 밴했거든.
모래요정 바람돌이님.
어, 저거 뭐야? 아, 발렌티나 나왔잖아. 저 내 궁극기 오지게 훔쳐가려고. 그러면은 궁극기를 훔쳐가도 의미가 없는 걸 뽑아야 되는데, 근데 궁극기가 의미가 없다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되죠.
Please pick a hero.
의미가 있으니까 궁극기라는 거니까. 한번 발렌티나한테 실수를 유도해 볼게요. 저는 물론 적토마를 타고 다닐 거지만 발렌티나한테는 망아지, 새끼 말을 한번 보내볼게요.
The enemy is picking.
아, 근데 저거 진짜 좀 성당하긴 하는데 이거 발렌티나 있을 때 저거 카리나 좀 빡센데. 근데 저기 발렌티나가 도태가 아니기 때문에 힘 많이 못 받아요. 예, 저는 유니콘 타고 저기 발렌티나한테는 제가 타던 말 줄라고요. 견습말이라고 하죠. 바로 보내버립니다. 세월가리 때부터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조만간 세월가리 모이려고 했는데 주제가 롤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전부 다, 어, 뭐야, 나 핑 왜 이래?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어, 저, 나 큰일 났는데. 아니다, 이거 아예 안 움직이는데. 어?
All troops deployed.
망했는데? 아, 나, 나, 나 캐릭터 아예 안 움직이는데, 지금? 와, 씨. 와, 이거 어떻게 게임해, 이거? 아니, 핑이 이백팔십, 아니, 나 게임, 캐릭터 안 움직여. 아, 개망했는데, 이거? 아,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에, 키로시 빱니다. 아, 나 미치겠어. 안 빠져줘. 아니, 안 움직여줘. 근데 요건 먹을 거야, 이 자식아. 아, 미치겠네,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 아, 이럴, 이럴 때 재접속해야 되죠, 이거. 아, 아니, 얼음판 위에서 게임하는 것 같아, 지금. 외국이 아닌데? 화성 아니에요? 아, 이거 안 돌아오나? 아, 핑 미치겠네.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 석화 좋았다. 그렇지. 어시잼?
아, 브레이크가 안 돼. 이 초예요? 쿨 타임이? 그러면은 이 초 후에 움직임을 예측해야 되는 건가? 아, 미치겠네.
Ally has been slain.
브레이크가 안 되는데 이거.
Has been slain.
아니, 나만 나만 이런 거야? 다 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미, 왜 이러냐? 다 켰는데? 아, 극한이다, 극한이다. 큰일났다 이거.
An enemy has been slain.
야, 그거 내 거잖아. 나는 궁을 안 배웠는데 네가 궁을 쓰면 어떡해 임마. <laughs> 야, 나도 궁이 없는데 왜 네가 내 궁을 써?
Well played.
이거 아니잖아. 야, 나도 궁 배우면 궁 대 궁으로 뜨자고 임마. 저 양아치 아니야 저거. 아, 뭐 이게. 아니, 지, 지가 내 궁을 쓰고 있어. 나 아직 배우지도 않았는데.
Battle spell in cooldown.
피흡으로 역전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갔더라니. 아. 좋았다. 바통 터치 너무 좋았다. 에, 어시, 어시 너무 개꿀. 이러면은 어시나 먹어야지 뭐. 아이, 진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물론 자주 보여드리긴 하는데 오늘 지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Request backup. Battle spell in cooldown.
아, 원래 보통 핑 이러면은 다시 돌아오던데 이거 절대 안 돌아온다. 발렌티나가 저기 심해요. 저거 피흡으로 한번 다시 역관광 하는 게. 어, 이번에 존슨궁으로 쳤어. 아, 신이 났네 아주 그냥. 대기해. 나도 부시 플레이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아야야야야, 어시 좀 줘. 아이, 뭐 다 쓸고 다니냐. 어시 하나, 어시 하나만 같이 빨자.
Battle spell
발렌티나 밴 픽 먹을 것 같은데요? 나는 안, 나는 발렌티나 살면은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저 재밌어요. 일단 재밌고 캐릭터가 좋아요. 나쁜 편도 아닌데 캐릭터가 진짜 재밌어요. 좀 매력 있어요. 아! 아, 얄미워. 아, 스킬을 맞출 수가 없네. 미치겠네 진짜. 안 움직여진다고. 니 궁 친다고 걔가. 아, 뒤로 빠져라. 그렇지. 아, 근데 이거 근데 아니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 초가 아닌 것 같은데요?
Killing spree.
정알, 야, 이, 아씨.
An ally has been
이동기 있어요. 그 이 스킬로 두 번 이동해요. 그거 나쁘지 않아요. 아싸, 육 원, 십이 원 개꿀. 소방하게 갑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An ally has been slain.
아니 근데 외국 이거 다음 판도 이래요 혹시? 나 오늘 계속 이런 거 아니야? 아, 이 스킬이 안 써줘. 와봐, 야 와봐.
Slain.
니가 탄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포탑 개사기로 발라줄 테니까. 야, 이 자식아 어때? 진짜 말이 뭐, 뭔지 보여줬어요. 아, 좀 좋았다. 야, 야, 고고싱, 고고싱. 나 참고로 궁 없다.
야, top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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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가자. top 부서진다 top 부서진다. top 가자. 잡을 수 있잖아. 저 잡을 수 있잖아. 궁이 없다 참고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 야야야야. 내려버려. 그렇지. 너무 편하게 왔다. 아니 저 참고로 한타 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너무 심한데 이거. 가볼까 한번? 일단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약한 척 해놓은 뒤 뭐라도 한번 해볼까? 요렇게 이 자식아 바로 씨 빨아버려. 어, 실수로 킬 먹었네? 몰라. 무지성으로 들어갈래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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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니 근데 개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맞잖아요 상대방한테. 내가 맞은 게 스턴에 걸려서 멈춘 건지 아니면은 그냥 렉 때문에 멈춘 건지 그 구분이 안 가요.
Our turret
내가 지금 씨씨기를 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그게 구분이 안 가요 진짜로. 하다가 지금 멈췄음? 하면 계속 움직이고, 그리고 방향키 누르면은 몇 초 후에 움직여요 이거. 지렸다 이거. 아, 야야, 니, 니 공 쳤잖아. 아, 저거. 야, 킬 한번 먹이면, 킬 한번 먹히면 우리 난리 난다고 또. 아, 망했다 이거. 아, 일단 지키는 신용이라도 해볼게.
The enemy the turtle.
아이! 아, 저기 카리나 신났잖아. 이 궁수냐 설마 궁 있냐? 없구나. <laughs> 그는 좋은 카리나였어요.
Killing spree.
아, 밀어버려. 치명타로 발라버려. 나이스.
Enemy.
기회주의자니까.
Ult is not ready.
아니, 오히려 핑 튀니까 내 자신을 절제할 수 있어서 좋네. <laughs> 아, 오히려 내 자신이 절제가 되잖아. 그래, 어? 조심스럽게 하라고 상훈아.
Ult is not ready.
알았어 임마. 쉴드나 내놓고 가. 일단 일 스킬이 바로 안 꺼지는 게 좀 성나하긴 해요. 키자마자 바로 껐는데 full charging shot으로 나가요. 이거 좀 살짝 성나하긴 하는데 진짜 살짝인 거라서 게임은 이기고 있네.
Spree. An enemy has
나이스! 그렇지! 요렇게 발라버려! 몰라 몰라. 이것도 무지성 치명타.
spree.
<laughs> 학살 중이야. 요것도 밟아버리기! 그렇지. 아, 아, 아깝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하루에 이십 점씩 올릴 계획이라서 벌써 십 점 올렸네요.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계획을 잡으세요. 시즌이 지금 이십칠 일인가 남았거든요. 하루에 십 점씩만 올려도 영신 갈 수 있으니까, 아, 이십 점씩만 올려도 영신 갈 수 있으니까 하루에 이십 점씩 딱 소박하게 목표를 잡으세요 여러분들. 개꿀입니다. 그만 좀 가지. 응?
Shut down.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말 부를 거냐고. 아이, 그런 조랑말로 내 상대 안 된다고. 이게 찐말이라고 임마. 어딜 쫓아와 이 자식아. 보여줄까? 이게 진짜 찐 말 클래스인 거?
모래요정 빠람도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포탑 깨사기 하면 당... 나이스!
이건 삼촌으로서 조카 바나나 가요.
쉴드 꿀잼! 나 이거 안 죽어 나. 아이, 어, 그렇지! 바로 요런 거. 어? 운빨까지 따라주는구만.
My apologies.
삼촌으로서 조카. 아, 뭐야! 카피 카피 룸룸님께서 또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아 요즘 바나나가 유행인가요? 우리 또 조리조리 박초리님도 그렇고. 아, 감사합니다. 미션 때문인가? 게임도 잘 풀리고. 아, 너무 고맙습니다.
Ult is ready.
아, 큰일났다 이거. 아, 궁 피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 오히려 핑 튀니까 더 좋아.
On my way.
<laughs> 아니, 핑 튀니까 막 스킬 막 피해져. 평소 같았으면 저 궁 맞고 죽었어야 되는데 이걸 피하네.
An ally has been slain.
에, 아, 지금 오지게 팅이 오지 뭐야, 렉 오지게 걸려요. 빨리 끝내야 돼요 이거. 아, 근데 돈 차이가 많이 안 나네. 아, 이거를 우리가 킬 먹었을 때 내가 라인에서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라인 관리 못하고 내가 킬 따라다녀가지고.
Battle spell is ready.
내가 얼마나 강한지 약한지의 척도는 발렌티나가 궁을 누구 거로 훔쳐가나 보면 돼요. 아, 핑, 아니 핑 튀니까 핑 튀니까 오직, 오, 뭐야, 오히려 잘 된다니까요?
모래요정 빠람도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이건 재수씨 고생한 거.
An ally has been slain.
아, 우리 또 카피 카피 룰룰 또 이만 원 감사합니다.
An enemy has been
아, 오늘 또 하드 하드 빠키리 해주시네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야, 우리 또 지우의 바나나와 와이프가 고생한 거. 그렇다면 개폭격에.
Good game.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그렇지. 일로 와봐. 그래서
Our turret is under attack.
카리나 delete 게이머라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왜? 카리나가 에이스 아니야?
Launch attack!
시비 걸지마 카리나. 아, 우리 또 모래요정 카피카피니 너무 감사합니다. 야, 방송 켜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 또 행복하게 해주시네요.
An enemy has been
너무 고맙습니다. 아, 나 근데 여군신이 왜 이제 뜨냐? 템이 되게 늦게 뜨네. 절칼 가야겠다. 아, 근데 절칼이 의미가 있으려나? 아, 이거 방템 올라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후서 토스키. 아, 뭐라는 거야. 아니, 못하러 싸워. 지금 게임 개박살 내고 있는데. 이게 제일 의미 없는 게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이기는 팀에서는 굳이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지고 있을 때 이기면 얼마나 기분 좋아. 근데 이기고 있을 때 지면 기분 더럽거든요. 왜 그래 진짜.
Ult is not ready.
이거 다음 판까지 영향 간다니까. 물론 너네랑 나랑은 이제 만날 일이 없어요. 너네는 다 우주인들이잖아. 아, 지금 외계인 핑 잡혀가지고. 아,
Launch attack! Launch
아, 어서 들어와요. 반갑습니다.
이거 지구촌에서 가능한 핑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런 외계인들 같으니라고. 기다려. 기다려라 이 외국인 자식들아. 다 밟아버릴 거니까. 제발 여기 때려. 카리나 때려. 카리나 때려 하면서 한번 밟아버리고. 그렇지. 그만 돌아. 어지러워 죽겠으니까. 니는 어지럽지도 않냐? 어? 응? 체력 채워. 체력 채워. 체력 채워. 바로 빠져버려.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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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발 새끼도 마. 근데 우리 뭐 이번 이번 판 근데 방금 대패로 인해서 무슨, 아니 방금 대패했다 그래서 뭐 날라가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딱히 나쁘진 않네. 뭐 영주 먹힌 것도 아니고. 지렸다. 야, 야 그냥 벌목 제대로 하네. 그러면은 나이스! 전멸에도 딜이 있어 이 자식들아. 아이, 평타만 칠래. 야 그냥 피읍 줘 임마. 뭐 궁피하기 무빙? 궁피하기 무빙? 궁피할 건데요? 붙어서 궁피할 건데요? 뭐야? 아니 궁을 피할 필요가 없네? 애초에 못 쓰게 하면 끝이니까. 아 저거는 합법적으로 내가 갈 수가 없지. 체력이 이런데 어떻게 가.
모래요정 빠람도리님 슈퍼채팅 오만원 감사합니다. 이건 폭격님 거?
<laughs> 야 우리 까피 까피 룸룸룸. 아 역시 역시 개폭격 클래스야. 아이. 물론 지우도 그렇고 와이프도 그렇지. 역시 폭격 폭격 개폭격. 나 너무 감사합니다. 색깔부터가 다르잖아요. 나 시뻘거거든. 아 좋은 일 있으신가 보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기운이랄까? 야, 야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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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타고 끊어버려. 안 움직여줘 안 움직여줘 안 움직여줘. 아, 잠깐만. 하면서 너 때릴 건데요? 하면서 너 때릴 건데요? 어디 그런 망아지 갖고 와가지고. 봤죠? 내가 말했잖아요. 저런 망아지로는 킬을 못 먹어. 돼? 맞아 그거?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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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 가가가. 니네 가. 그렇지. 벨빨 와라. 외롭다. 벨빨 와라. 벨빨 와라. 그리고 바로 궁 갈겨버려. 그리고 full charging shot. 야 스킬 더 써. 스킬 더 써. 그렇지. 어 영주 영주 영주. 아 이리 와요 바람돌이 모래의 요정 우주선을 태워줘요. 공주도 되고 싶어요. 아, 아 그래도 내가 우주선 타고 좀 외국 왔구나. 어, 핑이 왜 티나 했네. 그래서 이렇게 제발 어디서 어디서 고철 덩어리야 뭐해? 도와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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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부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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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이 있어. 그렇지. 탁 가면 안 되냐? 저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탁 가자. 그렇지. 고마워요 택시. 에. 내려 임마. 그렇지. 이거 먹을 거야. 이거 킬이야. 굳이 멀리 가서 킬 먹을 필요 없어요. 이런 게 킬이야. 제가 레아 택시니까. 성광이 형 월마다 구매해요.
근데 성광예언을 제가 맨날 사던 이유가 친구창 늘리려고 사던 거였거든요. 이, 한 몇 년 전부터? 근데 몇 년 전부터 친구창 관리를 아예 안 해요. 그 갑자기 그 친구창으로 귓속말 보내는 이벤트 있죠. 그거 뜬 이후로 저 친구창 아예 삭제했어요. 없어요 그냥. 아예 안 봐요. 귓속말 오면은 웬만하면 다 친구 그거니까. 아, 아, 젠장할. 아, 우리 또, 아, 모래요정님. 아, 또 하드 캐리 너무 감사합니다. 오버데스는 안 한다. 오버데스만큼은 막는다 내가. 와, 쟤 딜 뭐야? 설마 치명타에게 폭격? 아, 카리나 오지게 써줬나? 근데 이 게임 이긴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아이 몰라. 아이 다 동서남북으로 나 부실래. 동서남북으로 부실래 뭐 하면서 노려. 어 뭐야, 끝났네. 아니 오히려 핑이 튀니까 더 잘 돼. 아니 왜 핑이 튀니까 더 잘 되냐?